양주에서 약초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소개할 약초는 지황이라는 식물인데 들어보셨나요?
네.
저기 뒤에 계신 사모님, 지황 들어보셨어요?
예, 이름은 들어봤는데.
근데 아까 사모님 이거 보고 뭐라고 하셨죠?
곰보배추.
아, 그러니까 이게 지황, 여러분 지황의 잎 좀 볼게요.
아. 음.
자, 지황 잎을 보면 곰보배추라고 지금 착각을 하셨다는데 그럴 것 같죠?
볼록볼록해요. 음.
예.
볼록볼록하네.
지황의 잎은 이렇게 약간 볼록볼록한 느낌에다가 제 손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크기가 뭐 이렇게 아주 크진 않아요. 이렇게 손바닥 정도의 크기죠. 이게 가장 큰 정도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고, 저 이쪽으로 와보세요. 꽃을 볼게요.
꽃 이쁘더라고요.
지금 시월이면 지황에 꽃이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어, 아주 철없는 애가 등장을 했어요.
철없어.
그것도
방송을 위해서 얘가 준비했나 봐요.
예, 오늘 우리가 촬영 온 줄 알고 어제부터 꽃을 피우기 시작했나 본데요.
네.
꽃은 약간 나팔꽃처럼 약간 길쭉한 형태이고, 지황의 특징이 뭐냐면 털이에요. 털. 잔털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잔털이 많은데 꽃에도 물론 잔털이 있고 줄기에도 보면 잔털이 굉장히 많아요. 잔털. 이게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잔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슬이 맺히면요 굉장히 예뻐요. 잔털이 많아서. 예.
맺히겠는데.
음, 충분히 맺히죠, 이슬이. 지황이라는 약초는 그 앞전에 설명했던 천궁이나 당귀, 그 다음에 이 지황까지 해서 거의 보약의 대명사 이렇게 여겨지는 약초거든요. 근데 지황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아까 천궁이 무슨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혈액순환.
혈액순환. 그럼 당귀는요?
혈액을 만드는 혈액을 만드는.
혈액을
현대를 만들어요. 근데 문제는요, 혈액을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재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혈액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가 있어야 될 텐데 그 재료를 지황이 공급해 줍니다. 그러니까 이 업무 분담이 돼 있는 거예요. 어, 지황은 원료를 공급을 해주고, 그리고 당귀는 그 원료를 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물론 당귀 안에도 스스로의 그 원료가 있긴 하지만 당귀는 이제 만드는 데 이제 집중을 하고, 다 만들어지면은 누가 배달해요?
천궁이요.
천궁이 배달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세 약초가 짝이 아주 잘 맞습니다.
그래서 이 지황이라는 약초는 영양분을 공급하는 그런 성질이 아주 좋기 때문에 사실은 쌍화탕 말고도 우리가 뭐, 뭐 경옥고나 그 다음에 십전대보탕이나 등등의 보약에 주약으로 사용될 수밖에 없어요.
예.
주약이에요, 주약.
예.
예, 보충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의서에 보면 지황을 오래 먹잖아요. 여기 이제 흰머리 가지신 분이 계시는데 지황을, 그러니까 이런 오해들이 있어요. 지황을 숙지황, 이걸로 숙지황을 만들잖아요. 근데 숙지황을 먹고 물을 먹으면 머리가 하얘진다, 이런 속설이 있는데 그건 속설이에요, 사실.
머리가 하얘진다.
하얘지지 않습니다. 대신에 지황을 많이 먹으면 머리가 검어집니다, 여러분.
음.
머리가 검어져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조건이 좀 꾸준히 먹어야 된다는 조건이 있어야 돼요.
안 되네요.
그냥 뭐 몇 번 먹고 왜 안 하얘져 이렇게 투정하시면 이거는 안 됩니다. 인내심을 좀 가지고 드셔야 돼요. 왜냐하면 흰머리가 생겼다는 거는 노화가 진행이 됐다는 뜻이거든요.
예, 빨리.
진행되고 있다는 뜻인데 그거를 역전시키는 게 쉬울까요?
아니.
하루 이틀에 안 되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좀 오래 드셔야 됩니다. 모양을 볼 텐데요. 아, 모양부터 볼까요?
네.
일단 모양 보겠습니다. 자, 숙련된 조교
앞으로 골라 잡아. 앞으로. 골라 잡아. 어, 여기 두 개가 붙어 있는데 같이 캐요?
아, 한번 해보지, 해보죠.
예.
예. 이거는 뿌리가, 예, 지황은요, 뿌리가 이렇게
한 폭인데 같이 되시겠어요?
나뉘어서.
사방으로 퍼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호미로 캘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돼.
하얗게 생겼다, 뿌리 굵고.
네.
나 이거 심어봐서 아는데.
예.
음.
넓게 넓게
저번에 막 초석잠처럼 그렇게 생기지 않았나?
이렇게 막 한 마디 이렇게 심어놨어요.
아니, 길어요. 예.
메리메리 하나씩.
심어놨어요.
아직 안 자랐네요.
아직 안 된다.
아, 여긴,
여기 있네.
우리 이거 심었거든요.
아,
예.
네, 이거 심
좀, 아니, 주변을 또 캐보세요.
없어요. 아직 안 들었어요, 아직.
맞아, 맞아. 이거 오래 가나 보다.
예, 예. 뿌리가 많이 예, 안 찼네요, 아직.
교회도 캐면 안 되겠네요.
예.
올해는 안 되겠다.
내년 봄이나, 아니, 내년 봄도 안 되겠다. 겨울 장사도.
음,
저희가 요거, 요거 정도 심었거든요.
오, 아, 그러네요.
요만한 거. 예.
올해 심은 게 그렇게 밑이 많이 안 들었네요.
음. 예, 예.
음, 음,
이거는 캐면 안 되겠다.
다른 거 한번 또 캐보시죠.
이거 주 원료로 지금 심은 거 아니에요?
본,
그쵸.
맞아, 맞아.
이, 아니, 이것보다는 더 작은 걸 심었겠죠?
원료로 심은 거잖아. 이게
안 그럴까요?
예. 요거나 이 정도 넣었어요, 저희가.
아니요, 저거 맞아요. 저 정도로 심었어요.
음, 예.
이거나 이거, 요거, 이 정도?
음.
예, 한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사이에 심었거든요.
음,
이거, 이거는 더 심어 놓, 심어 놓으시고, 다른 거 하나 캐볼게요.
예, 이거, 이거 심으면 돼요, 그럼.
예.
이렇게 심어놓으면 얘 또 나와요, 내년에.
저분은 잘 들었던데. 그래서 박동수님.
여기서요?
이거는 사실 여기 하나 뿌리
예.
거기서 다 캔대요.
심었으니까.
예.
수밖에 없대요.
네, 거기 좀 제대로 모양이 나왔던데.
교수님 앞에
얻어먹었죠.
얘를 캐봐.
다른 한 거, 다른 거 캐보세요.
거기는 잘하셨나 보다.
얘가 낫나?
예.
아, 가만있어 봐.
저기 끝에 조금 커 보이는데 한번 가볼까요?
어떤 게?
많이 안 나, 안 났어요. 그쵸?
아, 얘도 다 이렇구나.
이게 새순이 나오는데요.
예.
예, 예.
아, 얘가 그러면 햇볕을 더 좋아하나 봐요.
예.
얘는 뿌리야, 줄기야.
어, 얘 꺾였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옆으로, 옆으로.
아, 아니에요. 이게 많이 안 들었어요.
안 들었을 것 같아. 얘 주 원료, 어,
예. 예.
대궁이가 안 크구나.
예.
그건 시원찮구만. 나온 게.
아직은 안 여물었어요.
아, 이게,
어,
음.
이게 그런가 보다.
저희가 단삼 농장에서 키울 때는 여러 개가 풍성하게 붙어 있었어요.
가만있어 봐.
어.
아까 캤던 것들처럼.
아, 이거, 이거는 시원찮다요.
음.
예, 저희 강원도 아니고
근데
자,
저쪽.
새끼들이 나오네요.
이,
예.
지금 여기에서 순이 나온 거네.
영원, 영, 양양.
여기 요만, 요만큼 자란 거네.
예, 보세요. 예, 지황을 올해 뿌리로 심었거든요.
예, 예.
근데 뿌리로 심었을 때 아마 이 정도 크기로 심었을 텐데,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농사 초보잖아요.
아직 없는 거예요. 잔뿌리 그냥 열 뻗친 거예요. 예.
초보다 보니까 지황은 제가 듣기로도 농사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잘 안 됐는데, 어, 좀 더 둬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다시 심어줘야 돼.
내년이나 내후년까지 둬서 좀 커야 될 것 같고, 아니면 여기가 이제 좀 토질이 안 맞을 수도 있고요.
한참 더.
그런 것 같아요.
새순은 나오는데 이거는 다시 심어야 될 것 같아.
예. 예.
이게 이렇게 씨앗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줄기야, 줄기.
우리가 지황을 캤는데 조금 실망스럽지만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거요?
이 지황을 우리가 이 뿌리를 생지황이라고 하죠. 생지황. 예. 그리고 이 뿌리를 햇볕에 말리면 건지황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 건지황을 어, 찌고 말리기를 아홉 번 반복해 하면 이렇게 까맣게 되잖아요. 그거를 숙지황이라고 하죠. 이 세 가지, 그러니까 이제 한 뿌리를 가지고 약 이름이 세 가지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숙지황이죠. 이 까맣게 된 그 숙지황. 이 쌍화탕에도 들어가고 십전대보탕에 들어가는 그런 숙지황인데, 이 아까 우리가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누가 이거를, 그분은 농사를 잘 졌나 봐요. 그래서 이게 좀 컸나 본데 이거를 잘라가지고 샐러드를 해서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왜 깜짝 놀랐냐면 생지황을 그렇게 드실 만한 약이 아니에요. 생지황은 굉장히, 그러니까 굉장히 하지만 차가운 약이에요. 성질이 굉장히 차가운 약이고, 그래서 오래 드시면 안 되는 게, 이걸 오래 드시면은 설사예요. 근데 제가 물어봤거든요. 설사 안 하셨냐고. 그랬더니 안 하셨대요. 근데 이 설사를 안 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많이 안 드셨어. 드실 때 그렇게 조금 조금 드셨고 많은 양을 안 드셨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 드셨다는데 그 정도면 설사할 것 같은데, 원래 이 생지황은 약으로 쓸 때 열을 내려주는, 코피를 치료할 때도 써요. 코피 치료할 때도 쓰고 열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는데, 그래서 절대 오래 드시는 약이 아닙니다. 근데 이것을 아까 아홉 번 찌고 말리면 숙지황이 된다고 했는데, 숙지황은 오래 드셔도 돼요. 숙지황은. 그게 이제 찌고 말리는 과정에서 그 약성이, 차가운 약성이 없어져 버리거든요.
예, 홍삼 비슷한 그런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 숙지황은 보약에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물론 숙지황도 많이 먹으면 설사예요. 위장이 약한 사람들은. 예, 그걸 주의하셔야 되겠죠. 자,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 좀 이 생지황이 좀 크게 들었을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이 수확의 어떤 기쁨을 또 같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양주에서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